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또 여섯 가지 반찬을 직접 하셔갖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어, 콩나물 무침이고요. 어, 요 아이는 저기 표고버섯, 아, 너 뭐였지? 어, 고사리, 고사리 무침. 그 다음에 오이지, 오이지, 그 다음에 호박나물, 호박나물 무침. 요거 새우젓으로 하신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요거 새우젓으로 무친 호박나물, 그 다음에 고추, 어, 멸치볶음, 그 다음에 노각나물, 요렇게 해갖고 여섯 가지 반찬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비빔밥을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메튜어, 네, 블랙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라지고. 자, 뚜껑을 열어야 되는데, 자, 김, 이제 원래 고추장을 넣고 해야 되는데 고추장을 넣지 않고 오늘 재료의 본연의 맛만 느끼고 요렇게 해서 네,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하니하니 한큰술님께서 백 개 별풍선으로 또다시 푸우에게 파이팅을 불러넣어 주시고요. 우리 간장 한큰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간장님 어서 들어오세요. 자, 된장찌개를, 아, 뜨거. 음. 어? <coughs> 무탁이 이 녀석 왔구나. 무탁 무탁 김무탁이 백한 개 고맙다. 우리 무탁이 어서와. 이 녀석 이거 어 사진 잘 봤다. 오늘 보자. 먹방 끝나고 무탁아. 음, 우리 무탁이 백한 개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된장찌개입니다. 된장찌개. 된장찌개는 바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지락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백한 개에 이어 우리 아, 먼 엄님께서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로 팬가입 이후에 형님께서 백이 개 형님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니, 뭐 먹방도 시작도 안 했는데 왜들 그러세요? 자, 밥은 쌀밥과 어, 저, 음, 아, 아이, 뭐야! 기억이 안 나. 음, 뭐였어? 쌀밥이랑 또 뭐야? 어, 저 현미밥, 예, 반반 섞어갖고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이제 어머니께서 해주신 반찬을 모조리. 자, 음, 자, 일단 반찬 넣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회장님께서 백삼 개를 형님 감사합니다. 어. 어?
무타기가 백사 개. 아, 잠깐만, 이거 좀, 이거 좀 넣고요. 이거 좀 넣을게요. 아, 이거 좀 넣고요. 잠깐만요. 아! 형님! <laughs> 어때, 뭐야? 아니, 뭐야? 형님께서 갑자기 백오 도산을? 아, 갑자기 두산이 돼버렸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반찬을 모조리 넣고요. 자, 반찬을 모조리 넣고요. 자, 잠시만요. 아, 우리, 아, 갑자기, 어! 아, 뭐야. 아, 나 적응 안 되게, 진짜. 자, 여러분, 된장을 두부랑 같이 함께 양념을 같이 이렇게 국물을 넣어서, 네, 고추장을 넣지 않고요. 된장 그 찌개에 들어가는 양념과 된장 국물을 이렇게 조금만 넣습니다. 아, 뭐야. 우리 춘천 형님께서 백, 무타기가 백일 개, 형님께서 백이 개, 백삼 개, 무타기가 백사 개, 형님께서 백오 개, 그 뒤를 받쳐 우리 간장 한 큰술님께서 백육 개 감사드립니다. 아니, 이런 또 이런 거는 내가 적응이 잘 안 되지. 이런 건 뭐 저기 역캠방에서나 터지는 그런 거잖아. 어, 내 방에서는 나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무타기가 맨 땅에 백십사 개를 무타가 <laughs> 무타가 백십사 개, 무타가 백십사 개 너무나 고맙다. 무타가 너 오늘 너 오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어? 무타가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어, 무타기 백십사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미치겠다. 빨리 입에 넣고 싶어. 아니야, 고추장 넣으면 안 돼. 이거는 이 재료의 본연의 맛으로 살려서 먹어야 돼. 여러분, 네, 맛있게 한 숟갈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환타를. 나 흥분했나? 환타를 좀 준비해 주시고요. 네, 가볍게 한 숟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와!
와, 진짜 고급스러우면서, 야, 그 시골 어느 민박집에서 비 맞고 들어갔는데 아주머니가 고등학교 때, 어? 막 이 반찬 넣고 비벼주신, 와, 그런, 그런 비빔밥 맛이야. 똥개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어서 들어오시고요. 와, 진짜 맛있다. 와, 내일 점심에도 이렇게 비벼 먹어야지. 야, 부우님 감사합니다. 아, 반찬 남은 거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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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남은 거 싹 긁어서요. 음. 우리 영어 나부랭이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아. 아. 푸우의 먹방짱님께서 팬가입 들어와 주시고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엄마 미치겠다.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밥 좀 먹을게요. 아, 나암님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무타기가 스무 개 너무나 고마워. 아, 비빔밥은 여러분 나무 주걱으로 먹어야죠. 비빔밥은 요 나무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아! 아, 짝꿍댕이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짝꿍 짝꿍 짝꿍댕이님께서 백십이 개의 별풍선 지원 클래스 감사드립니다. 우리 궁댕이님. 우리 궁댕이님 어서 들어오세요. 내가 또 언제 너의 마음을 훔쳐갔다 그러니.
일일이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찌개도 진짜 맛있게 됐어. 아, 두부를, 두부를 좀 더 넣자. 아, 두부가 기가 막히네. 그래서 밥에다가 쿠루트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아, 우리 저기 정자왕 춘천 그분 형님께서 백이십칠 개. 아, 내 몸무게 일 킬로그램 쪘다고. 아, 백이십칠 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춘천 회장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초콜릿 스물네 개 감사드리고요. 어, 이거 너무 뭉쳤다. 음. 야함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음. 묻 아니에요. 묻 아니에요. 묻 아니야. 어? 일삼삼? 누가? 아! <laughs> 형님! 아, 춘회장님! 아, 타이밍도 안 보고 그냥 냅다 질러버려. 아, 우리 상남자 춘천브로님께서 일삼삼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역시 뭐, 정자왕 클래스 엄청나죠. 네. 어? 아, 이거 뭐죠, 근데? 아, 형님 뭐예요? 아니, 무슨 뜻이야, 이게? 에? 왜 그러시는 거지? 잠깐만. 일삼삼, 일사육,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일삼, 일이칠, 일삼삼, 일사칠, 일사육. 음, 뭐지? 어쨌든 형님, 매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처음 보는 숫자야. 아, 정자 개수. 정자한 춘천 형님 정자 개수는 백사십육 개. 아, 아우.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급실망하는 정자수를 갖고 계십니다. 응?
이 머리 스타일 때문에 머리가 더 커 보인다고? 이 머리 스타일 때문에 머리가 작아 보이는 게 아니고? 이거 밥숟가락이요. 오해하지 말어. 이걸 누가 주걱으로 써? 다 밥숟가락으로 쓰지. 야, 이게 무슨 주걱이야. 밥숟가락인데 누가 봐도. 아, 진짜 맛있다. 아, 미치겠다. 아우, 뜨겁네, 아직. 이게, 아, 소, 이게. 아! 아, 들고만, 난 내 스타일 알잖아. 나 국물은 이거 후루룩 먹어야 돼. 아, 형님! 나는 춘천을 너무 사랑해. 나는 춘천을 정자왕 짱짱맨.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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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천을 사랑해. 우리 정장 김춘사님, 아, 김춘사님이 아니라, 아, 정장 춘천 형님께서 백오십삼 개의 별풍선 지원 또 클래스를, 아프리카에서 이런 액수는 보지 못했다. 일오삼 클래스. 감사합니다, 형님. 아휴. 쿠, 원래 쿠르, 쿠트인데 형이 쿠르트라 해갖고 쿠르트로 닉변했어요. 감사합니다. 저의 제 편의를 봐주신 거죠? 와, 배부르다. 와, 진짜 말, 맞, 말이 맞, 맞았네. 진짜 엄청 배부르네. 어! 아, 형님, 우리 김춘삼 형님께서 삼삼인 이게 별풍선 갔다. 아, 춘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삼백삼십이 개 별풍선 지원 크라싸. 아, 형님 몇 개를 쏘시는 거예요 도대체? 춘삼, 춘천 형님 삼삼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오늘 이모티콘 피하기인가요? 예? 이모티콘 피하기인가요? 감사합니다, 형님. 삼삼이까지. 아, 아, 아니 진짜 설마 그 있나 없나 테스트 하시는 건가? 어? 아, 미룡님! 우리 미룡이 왔어! 아, 우리 친절한 미룡룡이, 룡룡이, 룡룡이, 우리 미룡룡이, 룡룡이, 우리 이쁜이, 이쁜이, 이쁜이 미룡이 와구나요. 미룡님 반갑습니다. 우리 친절한 미룡님 어서 들어오세요. 오래간만. 백 개 고맙습니다. 아, 아, 고추 맵다임. 미룡님 잘 지냈어? 음. 우리 쿠르트님 초콜릿 다섯 개. 아! 아! 아, 이 소리를 안 지르세요. 안 지, 나 진짜 소리 안 지르려 그러는데. 응? 아, 사팔육도 아니고. 아, 오늘 이거 뭔가요? 나는 춘천을 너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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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춘천 사랑호. 우리 회장님 사백팔십오 개 삼삼이에 이어 사팔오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회장님, 하, 만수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밥이 줄질 않아. 끝, 아, 끝, 끝나질 않아. 이제 끝났어. 아, 아, 뭐지 오늘? 아, 야, 와, 배 터질 것 같아. 밥 이거 두 공기 넘었었거든. 와, 와, 다 먹었어. 강호동 씨 성대모사 한번 갈게요. 다 먹었다. 아, 아, 진짜 잘 먹었다. 와, 역시 한식이야. 나는 역시 한식인 것 같아. 그지?
아, 오늘의 음료는 여러분들 환타 파인맛, 어, 음료계의 어, 노스트라다무스죠. 네, 환타계의 어, 미친 맛, 어, 파인맛, 뭔 소리죠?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이! 아유, 배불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